네, 말할 수 없는 비밀 연출을 맡으신 서유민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연출한 감독 서유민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는 첫사랑의 설레임, 순수함, 열정 가득 담은 영화니까요. 보시면서 재미와 감동 <laughs> 많이 많이 느껴주시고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유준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네, 날씨가 너무 추운데 이렇게 영화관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요. 저도 아까 봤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원작보다 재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 뭐 가족, 그리고 뭐 연인, 이런 친구분들에게도 영화 재밌다고 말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영화 끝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 정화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개봉을 많이 기다렸던 영화인데 이렇게 연초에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에 개봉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저도 행복한 마음이고요. 올 한 해 기분 좋은 일들, 행운 가득한 일들 많으시길 바라고 그 행운 중에 하나 저희도 좀 논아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이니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첫 영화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셔서 저에게 너무 귀한 소중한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추운 날씨 영화로 따뜻해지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인사드리고 영화 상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